<clears throat> 제가 지금 성형해가지고, 아예 집에 벌써 똥파리가 날아다니냐. 잠시만요. 제가 성형을 해서 지금 선글라스 끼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눈도 안 보여. 오늘 눈 했어. 지금 지혜가 눈을 성형을 해가지고 굉장히 눈이 많이 아파요. 왜냐면 성형수술 눈이 아까 조금 많이 아픈 거 아시죠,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혜가 밖에 나오려면 정말로 힘들어요. 힘든데 제가 또 나오라 하면 상대방께 막 계세요! 나오나? 바로 나옵니다. 하지만 그럴 순 없네요. 지혜를 생각하는 제 마음이 아직 불타오릅니다. 쓰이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혜 소환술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아, 유도탄이 아니죠. 여러분들, 저는 방송을 하면서 다른 BJ 같이 유도하지 않는 남자예요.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저는 다른 남자같이 유도 안 합니다. 저는 내 뜻대로 쓰이발. 저는 내 마음가짐대로 그렇게 방송을 한 사람이에요. 뭐 별풍선을 받아가지고 막 씨발 뭐 할까 뭐 이런 사람 아니에요. 별풍선을 많이 받더라도 적게 받더라도 일관성 있게 방송 그 재미 하나만을 위해서 방송을 하는 사람입니다. 유도 따위 안 하겠습니다. 유도 따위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만 믿으십시오. 유도 안 하겠습니다. 뭐 유도 선수입니까? 씨발 저 유도 안 합니다. 지혜 성형 중독이 아니야. 성형 중독이 아니라 이제 제가 옛날에 지혜가 고등학교 때 눈을 했었어요. 눈을 했었는데 이제 많이 풀어져가지고 지혜가 이제 또 한 거야. 자기 돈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야, 요즘에 눈이 성형수술이냐 안 그렇냐? 요즘에는 눈은 성형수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좀 제발 성형수술 좀 하세요. 언제까지 그런 괴물 면상으로 사실 겁니까? 나 보세요. 양악. 얼마나 멋집니까? 예? 양악을 해가지고 씨바 지금 거의 빈지노 면상이잖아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헤르테시 멋지다고요? 스티커 감사합니다. 헤르테시 멋지다고요? 감사합니다. 삼성 겁니다. 자, 추천과 지그재그 좀 해주세요. 유선아 도인비 섭외했다고요? 양악은 목숨 걸고 해야 된다. 맞습니다. 양악도 용기 있는 자만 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또 있죠. 돈이 있는 자만 할 수 있습니다. 이거 2천만원짜리 양악턱입니다. 예? 2천만원짜리 턱이에요. 스티커 감사드리고요. 추천 좀 해주세요. 지혜는 양악이 아니라 저는 이제 1800만원짜리 양악턱, 지혜는 1000만원짜리 양악턱. 근데 연지는 자연턱. 연지가 만약에 클 시에 바로 양악 들어갑니다. 양악가족. 양악가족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씨발. 양악가족 갈게요. 항의 감사드리고요. 아니, 딸이 만약에 턱이 턱 아래가 이렇게 튀어나왔으면 아빠로서 성형시켜 드려야죠. 여러분들의 딸이 와? 너 턱이 왜 그렇게 생겼어? 이러는 거 듣고 싶어요? 예? 차라리 저는 성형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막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비하를 받을 뒤에는 제가 성형시켜 드립니다. 얼마나 그게 고통인데요. 예? 명언 날리겠습니다. 씨발. 귀담아 들으세요. 여러분 명언 날립니다. 씨발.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욕은 평생 듣는 거지만 씨발. 양악을 하면 단 하루만 아프다. 씨발. 얼마나 씨발 명언입니까? 인정? 인정? 인정. 한개 감사드리고요. 대표님 어서오세요. 안규 형님 양악했는데 왜 이상하냐고? 야, 야, 양악도 나처럼 이제 본판, 바로 본판이 되는 사람이 양악을 하면 좀 사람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기호 형님은 본판이 안 되잖아요. 예? 나는 코 똑같이, 눈매 빈진오지, 얼굴형 거의 씨바 얼굴형은 미키 유천이지. 거의 얼마나 조합이 좋습니까? 예? 원판, 본판이 돼야지 성형을 했을 그 플러스 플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홍구 같은 새끼가 많이 양악수술을 한다. 그게 사람 새끼겠습니까? 예? 거의 씨바 동물 새끼지. 안 그렇겠습니까? 야, 근데 각성은 진짜로 영정이에요. 스티커 감사드리고요. 야, 각성은 진짜 영정이야? 일주일? 근데 진짜로 진짜 어떻게 보면 나도 옛날에 7일 정지, 일주일 정지, 영정. 제가 솔직히 정지란 정지는 다 처먹어본 장본인으로서 방송을 하다가 일주일 쉬잖아요. 진짜로 씨발 바로 이불킥이에요. 진짜 내가 말했죠. 꿈에서도 방송 생각, 똥 쌀 때도 방송 생각, 씨발 밥 먹을 때도 방송 생각, 다 씨발 방송 생각이 납니다. 네? 그게 바로 방송 중독이에요. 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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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아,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감사드립니다. 와, 뽀윤 잔나 로라는 분인가봐요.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100개 고맙습니다. 한 개 뱅글로 감사드리고요. 지혜 부르라고? 왜? 100개로 택시비도 안 나와요. 여기서 이제 저희 집까지가 거의 솔직히 말하자면 10km 돼요. 오면 만원이에요, 택시비. 갈 때 또 만원이에요, 씨발. 그러면 적자예요. 아, 그래, 여보세요? 맹문 안 생겼어야지. 그리고 지혜가 뭐라 그래야 되지? 아직 철이 많은 게 자기 이번에 무인도 갔다 왔잖아요. 무인도 갔다 와가지고 그 돈으로 성형을 한 겁니다. 제 돈으로 한 게 아니라고요. 그래, 철이 아직 많이 들은 거죠. 나이에 비해. 롤 멤버 구할 거예요. 야, 근데 도인비, 와!
그 뭐지? 아, 아리가또? 아, 감사드립니다, 100개. 형님. 유소나가 급보 가르쳤다고? 뭔 개씹소리야. 야, 유소나 보고 혹시 일요일날 할 수 있냐? 철박이들 한번 가봐라, 유소나 방으로. 혹시 일요일날 가능하냐고, 철박이들아. 내, 바로, 내 시다발이들아. 한번 가봐라. 일요일날 할 수 있니 물어봐 보세요. 일요일날. 왜? 크포, 도인비 해반대. 데스티니, 도파, 두혼재. 그러면 토요일날 하자 그래, 토요일날. 시청자 많을 때 해야지. 나도 씨바 프로 방송이 아닙니까? 예? 솔직히 나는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맞잖아요. 지면 130만원 나가요. 나는 오로지 시청자 수, 여러분들의 빅재미, 여러분들의 재미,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토일로 해야 돼요. 이번 주 토요일. 토요일은, 아, 금요일 날 오는 거야. 금요일, 나도 가잖아. 그럼 나 다리 보겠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그러면 나 다리 보는데? 형 담배 있어? 담배 두 개만 줘. 어? 아니야. 아니, 담배 두 개만 줘. 아, 놀래라, 씨발. 나 진짜로 시청자가 <laughs> 나 칼파하는 줄 알았어. <laughs> 놀래라. 지드 형. 롤멤버 구해야죠. 구해야 돼. 도인비 하면 진다고? 야, 도인비 되게 개 태물됐더만, 그 새끼. 야, 내가 한마디 해줄게. 내가 인정하는 롤게이머는 딱 두 명이야. 임프, 그 다음에 페이커예요. 그거 아니면 답이 없어요. 다 비슷비슷해. 다 비슷비슷하지. 도인비도 태물됐다고? 멤버 잘 골라야지. 근데 나 이번 주 토요일 하고 싶은데. 나 수요일 할 거면 좀 에바긴 한데요. 철구가 왜 롤을 하지? 형님, 지금 현재로서 대세를 따라야 됩니다. 제가 그렇다고 롤을 할 건 아니지만 한 번씩 약간 좀 큰 이벤트는 롤이 최고입니다. 형님, 늙은이들은 모르겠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늙은이 새끼. 형님은 모르겠죠. 하지만 요즘에는 바로 롤이 대세입니다. 형님, 롤도 하락세라고? 그럼 뭐가 요즘 대세인데요? 다시 한다 이거야.
난 스타 실력 많이 늘었죠. 니니지? 아, 옛날에 바람할 때 씨발. 옛날에 바람에 검황, 그 다음에 진선, 바람돈 템으로 팝니다. 해가지고 중학교 때 진짜로 사기 많이 쳤는데. 내가 그때 진짜 대가리가 좋았어요. 그때 어떻게 했냐면, 이제 그때는 집번호만 주면 바로 씨발 템을 선으로 넘겨주는 시대였어요. 진짜로. 내가 중학교 때 12년 전 때, 15년 전, 그냥 포트리스 시절 그 이후죠. 그때는 바람의 나라 한 번이라도 하신 분 아실 겁니다. 고딩 중딩들은 모르겠죠. 나 25, 24살, 23살까지는 알 거예요. 깨빵 몇 개에 몇만원. 그때 진짜 레알 쩔었죠. 바람의 나라 시대였죠. 그때 막 진짜 내가 중학교 때 진짜 이름 있는 그런 클래스적인 사기꾼이었어요. 진짜 농담한 연섭에서. 민종현 산왕, 그 다음에 씨바, 여러가지 전섭을 누르면서 아이디를 산 다음에 바로 템 이런 거 사기친 다음에 바로 아이디 되팔고 씨발. 그때 개쩔었죠. 예? 제가 그때 완전히 타고난 놈이었어. 중학교 1학년 때. 아니 여러분들 제발 좀 가오 좀 잡지 마세요. 네? 바람의 나라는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레전드야. 왠 줄 알아? RPG의 시초, 그 다음에 씨발 RPG 하면 무슨 뭘 리니지 이런 거라는데 RPG에서 사람 그때 진짜로 많은 게 씨발 바로 바람의 나라였어요. 그때 용무기, 그때 바람의 나라가 처음 나오고 진짜 막 아이들의 와 피방 가면 거의 다 바람의 나라고. 내가 일하는 말할 것 같으면 바람의 나라의 사기 중에 템 이름이 한 개 똑같은 거 있죠. 그거 템창에서 바로 바꿔치기 아시는 분? 템창에서 이름 똑같은 거 해가지고 템 바꿔치가지고 바로 오케이 누르면 바로 한 거지. 이거 있잖아요. 아시는 분?
타이밍 사기. 내가 씨발 중학교 1학년 때 씨발 용돈 5달치 모아서 10만원 바로 모았습니다. 진짜 농담 아니라. 그래서 제가 그 구포역에서 바람의 나라 이제 그 돈을 사가지고 10만원을 다 샀어요. 10만원 다 샀어요. 바람 돈을. 그러다가 이제 내가 또 그때 그때 초등학교 6학년 때였으니까 뭔 모르던 시절 씨발. 그때 그래서 이제 바람나라에서 씨발 뭐 삽니다 뭐 삽니다 했죠. 근데 그게 템이 6만원짜리였어. 바람돈으로 치면. 근데 이제 내가 오케이 해 이거다 하면서 바로 오케이 눌렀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씨발 6만원짜리가 6천원짜리야. 바람돈으로 6천원짜리야. 내가 그거 진짜 빡대가리 그때 어릴 때는 잘 모르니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나중에 잘 거래했다 씨발 그러면서 <coughs> 어디론다 잘 거래했다 씨발 하는데 10초 뒤에 이 뭐지? 이름이 좀 다른데? 하면서 바로 씨발 <coughs> 존나 울었어요. 밤에 너무나도 분덩이 터지고 너무나도 열받아가지고 씨발 <laughs> 우니까 아버지가 와가지고 너 왜 우냐? 왜 우냐? <laughs> 가라 씨발 가라 아빠 하니까 이 새끼가 미친 새끼가 하면서 팔째 뒷면으로 바로 팍! 아! 아! 팍! 아! 아! 아버지! 아! 팍! 아! 아! 진짜 이랬었어요. 농담 아니야. 사기당해가지고 밤에 사기당해서 질린다니까 아버지가 파리채 뒷면으로 쏘나 때렸어요. 그때 아직 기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진짜로 잊을 수가 없었어요. 네? 많이 당했을 거예요. 사기는 많이 당했을 거예요. 게임하면 항상 사기꾼들이 있죠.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제 진짜 농담 아니라 내가 깨우치는 시절, 아 이거를 접어야겠다 씨발. <coughs> 접어야 되겠다. 그때가 어떤지 아십니까? 진짜 역사에 붐을 일으킬 만한 사건 나옵니다. 이건 진짜 그것이 알고 싶다 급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자, 갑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진짜 내가 바람의 나라에서 내가 이거를 계속 말해 죄송합니다. 현금거래 아니면 신고가 안 돼. 내가 옛날에 사기당했을 때 내가 중학교 때 너무 열받아가지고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지금 중학교 때니까 몇 년 전이야. 거의 10년 전이 넘죠. 그때 내가 신고를 했어. 근데 현금거래 아니면 절대 안 돼. 계좌 내역이 찍히거나 그런 거는 안 돼요. 진짜 법이 웃겨. 여러분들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좀 해줘 얘들아. 추천 좀 해라. 담배 한 대 빨아야겠다. 더워. 와, 근데 오늘 진짜 방송 오래 하네.
야, 섭외 누구 하라고. 잠시만, 노래 한 곡 듣자. 야, 로렌이, 아니, 꿀잼이든 말든 무조건 경기는 이겨야 돼. 나 지면 진짜로 돈 존나 나가요. 그러니까 로렌이가 누군지는 저는 솔직히 몰라요. 그러니까 롤을 잘하나 마나 그거를 따져봐야지. 로렌이가 어딘데? 핵 레전드 나온다고?
이 사람은 평캔이 딱딱 되네. 한 번, 원래 막 여러 번 누르잖아. 근데 한 번 누르고, 한 번 누르고, 한 번 누르고, 평캔, 평캔, 평캔. 이렇게 하네.
데스티니, 아, 나 내가 볼때 크포하게 나을 것 같아. 크포하면 도인비한테 말해가지고 도인비 하루 좀 도와달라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 솔직히 도인비가 좀 있어야 되긴 해. 오더 존나 잘 내려. 나 깜짝 놀랐어. 와, 리본 지린다. 와, 리본 보소. 그러면, 아, 로렌님 할까, 진짜. 안 한다 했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올해의 목적은 무조건 유선아님 다리에요, 다리. 근데 리본 존나 잘한다. 아, 나 다른 챔프 연습해볼까? 씨발. 제가 알아서 일단 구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3시지. 아, 지금 몇 시간 방송했냐. 와, 진짜 놀라운 거는 지금 거의 7시간 방송했어요. 쉬지 않고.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7시간 동안 에어컨 안 켜진 집에서 방송을 했다는 겁니다. 존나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게 더 대단한 거지 않나요? 예? 에어컨이 안 켜진 집에서 지금 열심히 땀 흘리면서 방송하고 있어요. 야, 출연 좀 찍어주라. 야, 일단은 UFO 마이크 고장나서 안 돼. 나 그래서 맨날 헤드셋 쓰잖아. UFO가 이거 사야 돼요. 그래가지고 크포 섭외할게요. 크포. 데스티니는 누군지 잘 모르고 크포를 섭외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크포. 크포 좋지. 뜨뜨르르 뜨뜨르르. 예, Love and Money. 아, 이 새끼 홍구 이 새끼 사진 봐. <laughs> 나 이거 뭐 개빵 터져가지고. 개새끼가 이 새끼 뭐 대통령 선거 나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사진. <laughs> 아, 개빵 터졌네. 내일 무조건 러브앤머니 흥행시켜야죠. 내일 여게스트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기대해주세요, 진짜로. 많이들 기대해주세요. 응? 아, 왜? 뭐 어떤 거? 뭐 어떤 거? 아, 잠시만. 지금 말해. 왜? 아, 안 돼, 안 돼. 지금 말하면 안 돼? 잘 기다려. 야, 형들, 나 5분만. 나 새벽 5시까지는 할 거니까. 방종하고 올게.